안녕하세요. 작곡가 지휘자 정승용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같이 말씀 읽어나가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 나누고자 이렇게 영상을 틀었습니다. 날씨가 정말 많이 추워지네요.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나라가 지금 많이 혼란스러운데 나라를 위해 또 우리 자유 대한민국의 교회를 위해 기도 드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 오늘 독일어 성경부터 한번 같이 말씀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태복음 2장 21절 22절이겠죠. 그럼 먼저 21절부터 한번 같이 읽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21절입니다. 다 슈탄테 아우 und nahm das Kindlein und seine Mutter mit sich und kam in das Land Israel, Als er aber hörte, dass Achelaus in Judäa König war, anstatt seines Vaters Herodes, fürchtete er sich, dorthin zu gehen. 오두임 트라움, 엠핑 p 어 베펠 g er 트 e f e h l von Gott 이렇게 말씀이 되었네요. 그럼 21절 첫 말씀부터 같이 한번 쭉 읽으면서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21절 다슈탄트 <목소리도> u <안전> 아홉, 네, 아홉 슈텐의 분리 전철이죠. 슈탄트는 슈텐, 슈인 슈탄트 개 슈탄덴. 거기에서 온 동사에 일어나다. a u f s t n 자리에서 일어나다. 잠에서 일어나다. 그런 뜻 시저 분리전죠다슈탄테야아 u 거기서 요셉은 일어났대요. Und, 그리고, 남다스킨트라인, und, 자인의 묻어, 믿지. 음. 그리고 그 아이와 그 아이의 어머니를 자신과 함께 데리고, und, 그리고, c 민 m e in t das land, 이스라엘. 이스라엘로 갔대요. 22절. 아, 여기서 come은, come a n come, come n 오다, 가다, 그런 말이에요. 그 22절. 알세요, 아바, 페어테 여기서 알수 또 나왔네요. 과거에 한번 있었던 일, 두번 이상이면 베이라고 그랬죠. 알세요, 아바, 페어테 어, 요셉, 그가, 듣 것을 들었을 때 무엇을 다스야를 다스 아킬라우스 인 유대야 귀니히바 안슈탄트 자이네스 파터스 헤로데스 문장이 좀기네요 다스야를 들었는데 무엇을 들었을까? 아킬라우스가 음, 유대의 왕인 것을 들었을 때. 근데 유대의 왕인 왕인데 어떤 아킬라우스? 안슈타트 파, 자이네스 파터스 헤로데스. 그래서 안슈타트 하면은 그 다음에 이격이 와요. 이격이라고 그러면은 좀 어렵죠? 우리 영어로 말하면 소유격. 두 번째 뭐뭐 뭐, 의. 이격이 오게 돼 있어요. 안슈타트 자이네스 파터스 헤로데스. 그러니까 그의 아버지 헤로당을 대신해서 유대의 왕이 아켈라우스가 유대의 왕이 되었다는 것을 그가 요셉이 들었을 때큐히테테 두려워하다에 두려워하다다의 과거 분사예요. 지그 자신이 두려웠대요. 그는 두려워했대요. 무엇을 트 주겐 주겐 가는 것을 두려워했대요. 영어로 말하면 투부정사의 명사정 용법이에요. 여기서 주 독일어에서는 도트힌 거기로 가는 것을 두려워했대요. 운트 그리고 임트라우 꿈에서 엠핑 에어 베펠 폰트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서 엠핑이 뭐냐면은 엠파엔 엠핑 엠파겐 하면 무엇을 음, 수신하다 받다라는 뜻이 있어요. 엠핑 하면 엠파엔 하면은 뭐, 뭐, 슬, 편지, 돈, 뭐, 선물 따위를 받다, 뭐, 맞아들이다, 뭐, 방송 따위를 수신, 뭐, 시청하다, 이런 뜻이 있어서, 엠, 프랑, 니 그리고, 베페, 라면은 다수, 베페, 를 해가지고, 그거는 지시명령이라는 뜻이에요. 중성명사죠. 꿈에서 그 명령, 지시를 받았대요, 엠, 핑. 누구로부터? 본것 주로부터. 운, 트. 그리고, 초인스 갈릴레이 샬란트 갔대요. 어디로 인스 어디 안으로 갔대요. 갈릴레아의 그 나라로 들어갔대요. 지금 21절 22절 말씀이 그렇게 되어 있네요. 그럼 한번 쭉 읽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21절. 다슈탄테어아 u 운트 nahm das Kindlein u n d seine Mutter mit sich. Und kam in das Land Israel. 22 Als er aber hörte, dass Achelaus in Judäa König war, anstatt seines Vaters Herodes, fürchtete er sich, dort zu gehen. Und im Traum empfing er Befehl von Gott und zog ins galiläische Land. Yeah, 그럼 우리 한번 영어 성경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장 21절 22절. 쭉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21절. So he got up, took the child and his mother and went to the land of Israel. 22절. But when he heard that Archelaus was reigning in Judea in place of his father Herod. He was afraid to go there. Having been warned in a dream, he withdrew to the district of Galilee. 음. 그래서 21절 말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So he got up. 그래서 그는 일어났대요, 요셉은. took the child and his mother 그리고 그 아들 그 아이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and 그리고 went the land of Israel 이스라엘로 갔대요. 22절. But 그러나 when he heard that 그가 that 이야를 들었을 때. 테디아가 무엇일까요? 아첼레오스 was reigning in Judea in place of his father Herod. 예, 아첼레오, 아첼레오스가 reigning 군림 군림하고 있는 것을 들었대요. 어디에? In Judea에. 유다는 유단데 in place of his father Herod. 헤로세 헤롯, 그 유대에. 유대를 군림하고 있다는 것, 그러니까 유대의 왕이 됐다는 소리죠. 그것을 들었을 때, he was afraid to go there. 그는 거기로 가는 것을 두려워했대요. 음, 여기서 be afraid to 동사 원형이 나오면은 어 뭐뭐 하는 것을 두려워하다 그런 뜻이고 또 다르게 be afraid of. 명사가 오면은 그 명사를 두려워하다라는 그 뜻이 있겠죠. 그런 수거니다 그래서 거기로 가는 것을 두려워했대요. having been a wound in a dream 어, 꿈에서 지시를 받았대요. he withdrew to the district of Galilee 여기서 with, withdrew 하면은 withdraw의 과거 분사에요. w i t h 하면은 무슨 뜻이냐면은 음, 물러나다, 철수하다. 뭐 그런 뜻이에요. 그거에 과거 분사형이 왔죠? 철수했대요. 툭 어디로? the district. 그 국가나 뭐 어디에 무슨 음, 구역이나 무슨 지구를 말하는 명사인데 district. 거기 지역으로 갔는데 어디에 지역? of Galilee. 갈릴레아의 지역에 지역으로 이제 물러갔대요. 왜? 그 안으로 들어가기를 두려워해서. 그럼 22절, 22절 말씀 함께 쭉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21절. So he got up, took the child and his mother and went to the land of Israel. 22절. But when he heard that Archelaus was reigning in Judea in place of his father Herod. He was afraid to go there. Having been warned in a dream, he withdrew to the district of Galilee. 예 이렇게서 해 21절, 22절 말씀 함께 보셨습니다. 음 그러면 한국어 성경으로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21절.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니라. 22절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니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가 아멘. 이런 말씀이 되겠네요. 그럼 오늘도. 주님 품 안에서 따뜻하고 평안한 밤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세요.